시련에 대항하는 습관. 에베소서 1장 18절. 면제되지 않는 시련. 당신이 구원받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받은 구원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뭔가를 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도 늘 어려움과 시련이 닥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련 없는 인생을 주시지 않습니다. 다만 시련과 어려움을 적절하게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세상에서 만날 시련을 면제해 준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을 넘어서야 한다는 뜻입니다. 불시험이 오면 일어나 대처하십시오. 만일 그 불시험이 당신의 죽을 육체를 통해 그리스도의 생명을 드러낼 기회가 된다면 아무리 아픈 고통이라도 인내하십시오. 챔버스는 시련이 올 때 일어나 대처하라고 합니다. 그 대처는 인내입니다. 인내하는 성도일수록 하나님을 위한 삶의 소리가 곱습니다. 우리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인내해야 합니다. 불평하지 말고 어떤 상황이든 어떤 시련이 오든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영적으로 담대하게 모든 것을 마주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인생의 유일한 목표는 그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드러나는 것이요, 하나님께 명령하려는 마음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하나님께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가장 어렵고 힘든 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부름받은 이유는 하나님께 명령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순복할 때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이유를 깨달을 때 주님은 기꺼이 우리를 찢겨진 빵과 부어지는 포도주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을 먹이고 양육하십니다. 그러니 시련이 올 때 대항하는 습관을 갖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련을 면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 속에서 인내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시련의 이유를 분명히 알면 대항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오늘 당신이 직면한 시련 속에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